환상을 보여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선명한 빛은 아니고 흐릿하게 오로라 같은 빛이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마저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침대에 가서 누웠습니다. 누워서도 계속 환상을 보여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나는 집중을 하는 것보다 힘을 뺄 때 환상이 잘 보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비몽사몽간에 그 상태, 그러니까 의식이 없는 상태. 예. 나는 초집중해서 그 환상을 본다는 사람들이 이해가 안 가요. 그런데 어떤 환상이 보였냐면은 컵에 물이 따라지는데 3분의 2 정도 따라졌을 때 갑자기 아, 이제 차겠구나 했는데 갑자기 만땅 찼습니다. 예, 시간이 점프해서 갑자기 찼습니다. 마치겠습니다.